안녕하세요. 홈생홈사 마팀장 김은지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 곤지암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영화의 폐로 <laughs> 곤지암 약간 공포영화 이런 게 떠오르실 텐데 가끔 손님분들께서 이런 말씀도 하세요. 곤지암이 경기도 광주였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곤지암은 경기도 광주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경기도 광주 곤지암에 와보지 않으시면 편견을 좀 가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 또한 경기도 광주를 살지 않았을 때는 그런 편견을 가졌었기 때문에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요, 경기도 광주 곤지암 같은 경우에는 너무너무 숲세권도 예쁘고요. 그리고 곤지암역 주변으로는 인프라도 잘 형성되어 있어요. 더군다나 경기도 광주 이제 시에서 여기는 이제 역세권 개발을 하겠다라고 공표를 내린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앞으로 지가 상승도 더 될 뿐만 아니라 앞으로 인프라도 훨씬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가 왜 자꾸 이렇게 곤지암역 주변이 발전된다, 개발된다 이런 얘기를 자꾸 하냐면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 같은 경우는 곤지암역이랑 걸어서 이제 10분, 그러니까 550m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은 단지입니다. 1차 완판했고요. 지금 2차 11세대가 이제 들어올 예정인데요. 근린주택이 있고 그리고 일반 주택이 있는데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타입은 일반 주택이에요. 근데 여기 지금 제가 찍는 샘플하우스만 썬룸과 이런 파고라를 함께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집은 정말 마음에 드신다면 꼭 선택하셔야 돼요. 보통 이제 다른 집들보다 몇 천만 원 더 많은 혜택을 누리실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토지 면적이 94평이고요. 대지 면적은 90평, 그리고 건축은 1, 2, 3층을 사용하는데 3층은 다락방이랑 테라스예요. 그러니까 1, 2, 3층에서 45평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분양가 같은 경우는 7억 9천만 원으로 측정되어 있습니다. 집이 정말 알차게 잘 나와 있고요. 아까 인프라 말씀드리면서 조금 더 설명드리자고 하면 이제 곤지암역까지 도보 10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초중고도 도보 15분 내로 가실 수 있고 이제 자차를 이용한다면 2분에서 3분 내로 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는 웬만한 모든 인프라 다 형성되어 있고요. 경강선 곤지암역에서 판교까지는 5정거장이고요. 강남역까지는 9정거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판교로 출퇴근하시거나 강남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여기 이 전원주택 눈여겨보셔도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반시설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지금은 LPG를 사용하고 있지만 추후에 도시가스 인입될 예정이고요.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오폐수 직관인 곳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출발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홈생홈사.
네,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 나와 있는데요. 단지 내 폭 같은 경우는 6m 도로로 확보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 지금 어느 정도 세대가 다 이제 공사가 되어서 좀 뭔가 안정감이 있는 그런 세대이기도 합니다. 지금 우측에 보이시는 세대 같은 경우에는 근린생활시설, 그러니까 밑에 상가 플러스 아니면 사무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곳, 위에는 이제 집으로 사용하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지상 주차장 타입으로 단독 세대입니다. 주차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대 하실 수 있고요. 이제 계단을 따라서 이제 2층으로 올라가실 텐데요. 담장도 개비온 블록을 해주셔서 굉장히 예뻐요. 대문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무인 택배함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제 택배도 안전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정원이 그렇게 넓진 않은데 굉장히 알차고 아기자기한 모습이다 라고 설명드리고 싶어요. 지금 좌측에 보시면은 이 파고라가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요. 지금 이 가격대는 총 3채만 이 가격대로 지금 분양이 되고 있는데요. 딱 이 집만 이렇게 파고라 설치한 거 그대로 드린다고 합니다. 이 집을 사시는 분은 땡 잡으신 거예요. <laughs> 여기 앉아서 이렇게 이 숲을 바라보면서 이제 차 한잔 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밑에 이제 타일이랑 데크가 다 깔려 있고 모든 게 어느 정도 완성이 돼 있다 보니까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군데군데에 이렇게 개비온 블록을 해주셨는데 여기 이것도 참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위에다가 이렇게 나무 데크를 깔아주셔서 여기서 앉아서 담소를 나누셔도 될 것 같아요. 손님 많이 오시면 여기 자리 부족하면 여기까지 이제 포함해서 앉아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쪽으로 들어가면 전시 공간이고요. 아래로 내려오시면 여기가 정원 공간인데요. 정원은 그렇게 넓지 않아요. 넓지 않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경수랑 예쁜 꽃들 심어주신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잔디가 넓진 않기 때문에 관리하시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딤석을 따라서 이제 좌측 공간으로 오시면 여기에도 예쁜 조경수 심어져 있고 텃밭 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간 정말 이 집의 포인트. 근데 또 이 집만 드려요. 요렇게 만들어 드려요. 여기 보시면은 폴딩 도어로 공간 분리해 주신 거 보이시는데 여기가 바로 카페 공간처럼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멀티룸 공간인데 여기가 정말 정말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뭐냐면 겨울에 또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일단 이렇게 폴딩 도어와 창호가 있으니까 겨울에도 그렇게 춥지 않게 활용할 수 있고 여기 문 열고 나가시면은 이렇게 바베큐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기는 밖에서 굽고 안에서 따뜻하게 먹고 하실 수 있고요. 아, 여기서 술 한잔 하면 진짜 좋겠다. 그죠?
<laughs> 술은 안 좋아하지만 <laughs> 술 한 잔이 이제 부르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제 싱크대도 마련되어 있어서 여기에서 간단한 요리를 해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에 전기 인덕션, 이제 휴대용 인덕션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갖다 놓고 여기서 간단하게 요리하시면서 맥주 한 잔 즐기시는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반대편을 보시면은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우측에 보이시는 이 블라인드를 쭉 다 내리신 다음에 어둡게 하신 뒤에 이 공간에서 이제 영화를 감상할 수 있어서 낮에도 여기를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암막 커튼처럼. 다시 올라가라. 아, 이 공간 너무 좋다, 그죠? 진짜 등도 예쁘고 포인트적으로 준 것도 다 예뻐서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벽걸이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저도 갖고 싶어요, 이런 공간. 그리고 여기 뒤쪽으로 오시면은 이
잠깐만요. 꼈어.
<laughs> 또 꼈어? 여기 뒤쪽으로 오시면 여기에서도 이제 이 문을 통해서 이제 주차장에서 오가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터닝 도어 보이시죠? 이 터닝 도어가 바로 주방하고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기서 뭔가 파티, 뭐 바베큐 파티를 하실 때도 여기 이 주방에서 문을 열고 나오셔서 바로 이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 공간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잔짐들 갖다 놓으시기도 좋고, 위쪽에 어닝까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뭐 웬만한 물건 갖다 놔도 비 맞지도 않고 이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하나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밖에 나가서 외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외관 한번 살펴보고 가실게요. 세 개 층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진 집이고요. 전체적으로 그레이 컬러를 사용한 롱 브릭 타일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셔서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곳이 전실 공간이고요. 전실에는 키 큰 신발장 4칸 마련되어 있고 가운데 전신경이 있기 때문에 이제 옷 매무새 체크하실 수 있고요. 바닥엔 띄움 시공되어 있고 우측에는 템바보드 포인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가 총 4개의 스위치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각 공간마다 원하시는 공간에다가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나중에 여기다가 진짜 견출지 하나 붙이셔서 어떤 <laughs> 공간인지 집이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좀 체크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단이 있네요. 단 있는 곳을 지나면 이렇게 삼면도 화이트 프레임의 삼면도 슬라이딩 도어가 있는데요. 중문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약간 미스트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이 이제 잘 보이지 않아요. 깔끔합니다. 들어오시면 이곳은 이제 1층에는 방이 있고 거실과 주방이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요. 집이 막 굉장히 크진 않습니다. 크진 않은데 좀 알차게 잘 나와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으로 LDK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 넓이 같은 경우는 3.9m에 여기서 주방 끝까지를 재어봐드리면 7.127m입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창호 같은 경우는 KCC 창호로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지금 아트 월 공간 마련되어 있어요. 여기다가 TV 두시고 반대편에다가 소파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터폰과 스위치 모두 보이시고요. 뒤쪽으로 오시면 여기에는 이제 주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주방 같은 경우는 디귿자 동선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조리대가 밑에 보시면은 무릎이 닿지 않게끔 되어 있어서 이 공간에서 이제 만약에 두 분이서만 사신다는 경우, 아니면 간단하게 이제 요즘에는 집에 매일마다 같은 시간에 식사를 한 일이 거의 드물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서 간단하게 식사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여기다가 작은 식탁 두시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식탁등이거든요. 여기 조금 옵션이 좋아요. <laughs> 옵션이 좀 좋은데 지금 보시면은 상부 쿡탑 들어와 있고요. 밑에 식기 세척기, 그리고 광파 오븐, 3중 냉장고, 김치 냉장고, 냉동고가 옵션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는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크진 않아요. 딱 워시타워 하나 두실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요. 여기 문이 있는데 이 문 같은 경우는 이 우측으로 가시면 욕실이 있고 정면에는 방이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세탁하시고 바로 뭐 여기서 빨래 가지고 방으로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뒷공간, 마당 뒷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편에는 지금 이렇게 수납장 공간이 있어요. 수납 같은 경우는 세 칸으로 되어 있고요. 다 층층별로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라면이나 아니면 세탁용품 등 이제 통조림 같은 거 여기다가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1층에 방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좀 건축 면적이 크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방이 굉장히 크진 않지만 좀 알찬 느낌이 들긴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넓이가 2.531에 끝까지 재어봐드리면 3.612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붙박이장이 있어서 조금 더, 그러니까 붙박이장까지 친다면 붙박이까지 하려면 2.954예요. 그러니까 붙박이장만큼 공간이 좀 줄어듭니다. 위쪽에 보시면 이제 픽스창이 있기 때문에 해가 들어오고 정남쪽에서 또 해가 들어와요. 그리고 여기는 전창으로 되어 있어서 이 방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바로 정원으로 오가실 수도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각 방에 보일러 조절기 마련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이시는 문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이제 세탁실에서 바로 오가실 수 있다는 그 문이고요. 뒤쪽에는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1층 욕실에도 아무래도 방이 있다 보니까 샤워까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어요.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샤워 부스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여성분이 사용하기에는 편리할 정도의 사이즈인데 조금 이제 덩치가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공간이 협소한 부분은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하부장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위에 수납장 같은 경우는 거울형으로 길게 많은 수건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아래에는 변기 마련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2층으로 올라왔고요. 2층 같은 경우는 방이 2개, 욕실이 2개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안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방은 확실히 <laughs> 안방답게 사이즈가 좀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이 개방감을 위해서 여기 이 안방 공간도 전창으로 해주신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4m에 이제 침대 헤드 놓는 자리까지는 3.784고요. 여기서 저 끝에 이제 파우더룸 공간까지 있는 넓이는 7.219예요. 그러니까 절대 작지 않은 크기의 안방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등 포인트가 있잖아요. 등 포인트 있는 데다가 여기다가 뭐 수납장 놓고 침대 놓거나 아니면 뭐 침대는 뭐 어디다 두든 <laughs> 여러분의 자유겠지만 여기 템바보드 있는 포인트에다가 이제 침대 두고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침대를 두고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뒤쪽에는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좌측에는 드레스룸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근데 드레스룸 사이즈가 꽤 좋아요. 디귿자로 시스템 옷장이 들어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우측에 보시면은 5인용 <laughs> 스타일러 들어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안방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조금 레트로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옛날 목욕탕 느낌 조금 들지 않아요? 보시면 여기는 이제 샤워를 할 수 있는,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욕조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좌측에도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이제 강아지를 씻기거나 아니면은 어린이 아이를 씻길 때 함께 이렇게 샤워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면대 자체가 와이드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와이드한 세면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세안하시고 여기다가 바구니 두시고 이제 뭐 헤어드라이기나 고데기 같은 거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왼쪽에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수납장에다가 이제 화장품 올려놓으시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간이 참 <laughs> 오늘 왜 그래 자꾸 많이 아파? 그리고 우측에는 이제 일체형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양변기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공간이 이렇게 조적으로 분리되어 있어요. 여기도 좀 뚫려 있네요. 뚫려 있는 공간에다가 이제 샤워용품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울도 굉장히 예쁘네요. 그러면 다음 공간으로 가보실게요. 이렇게 방과 방 사이에 이런 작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공간이 이제 죽는 공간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공간을 잘 살렸습니다. 가족실처럼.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책을 읽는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나는 좀 수납할 공간이 더 많이 필요하시는 분들은 이거 없애시고 여기다가 뭐 수납장 같은 거 짜셔서 여기다가 수납 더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고양이들이 이제 창밖을 바라보고 있네요. <laughs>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인터폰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1층에만 인터폰이 있으면은 누가 오면 들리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막 문 열어주러 1층까지 막 뛰어내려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2층에도 인터폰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있는 방 공간으로 가볼게요. 이 방 같은 경우는 1층에 있는 방하고 사이즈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로 넓이 같은 경우는 2.5 2.521에 붙박이장까지만 재어봐 드린다면은 2.829입니다. 1층하고 방 사이즈 똑같은 것 같아요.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픽스창 마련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보일러 컨트롤 조절기 그리고 붙박이장까지 모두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에도 개인 룸이 있다 보니까 1층에 있는 공용 욕실과 거의 동일한 사이즈의 욕실이 마련되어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환기창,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샤워 부스, 세면대, 양변기, 거울형 수납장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집이 안 큰데 다 있어요. 그죠? 그리고 마지막 3층 공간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3층의 경우에는 좀 이렇게 저희 이제 빌라들, 복층 빌라들 보시면은 거실이 이렇게 좀 내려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낮은 공간에는 수납장 짜셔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전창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굉장히 훌륭해서 다 큰 좀 <laughs> 청소년 자녀를 두신 분들은 여기에다가 이제 청소년 방으로 꾸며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이들의 놀이방 혹은 작업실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즘 부부들 같이 게임하는 경우 있던데 여기 그렇게 PC방처럼 <laughs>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벽걸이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단 바로 옆 공간에는 이렇게 문이 있는데 이 문을 열면 작은 창고 공간이 나와요. 공간이 막 크진 않아서 여기에는 방 같은 걸로 사용하시긴 조금 어려우실 것 같고요. 그래도 이제 창고 공간 치고는 넓이가 꽤 괜찮기 때문에 웬만한 잔지는 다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3층에 있는 테라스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숲세권인데 시내는 가까워. 지하철도 막 지나가. 대박. <laughs>
지나가라, 지나가라.
안 지나가네요, 지금은. 이게 경강선 곤지암역을 도보로 걸어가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정말 여기서도 이제 역이 보입니다. 그리고 공간이 이제 챕터가 조금 나뉘어져 있는데요. 여기 공간에도 이렇게 넓게 있기 때문에 여기 루프탑 테라스처럼 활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수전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 청소하시 <laughs> 나중에 물 청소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일단 곤지암역과 위치가 정말 괜찮은 데다가 지금 가격이 굉장히 많이 다운이 됐을 뿐만 아니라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아까 보셨다시피 서비스를 많이 <laughs> 주는 그런 집이에요. 아까 보셨던 파고라 공간부터 카페 공간까지 정말 여심을 확 사로잡는, 그래 이런 느낌 때문에 전원주택을 사는 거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쁘게 알차게 잘 꾸며진 집이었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요. 보다 빠르게 새로운 전원주택 소식 보고 싶으시든 우측에 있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다음에도 가성비 좋고 예쁜 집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